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행복천사입니다. 혹시 식사를 하실 때 무엇부터 드시나요? 따끈한 밥 한 숟갈? 아니면 얼큰한 국물 한 모금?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해왔던 그 식사 순서가 내 몸을 병들게 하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독이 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 그 순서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혈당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떨어지고 뱃살이 쏙 빠지며 당뇨와 비만은 물론 암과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는 기적의 식사 비법. 오늘 제가 그 모든 비밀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뷔페나 명절 음식을 마주하면 어떤 음식을 먹을까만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 고수들은 무엇을 먹을까가 아니라 어떤 순서로 접시에 담을까를 먼저 생각합니다. 최근 뷔페에 가보면 연어나 닭가슴살, 달걀, 두부 같은 단백질 음식과 신선한 샐러드 채소를 먼저 한가득 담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그리고는 삼겹살이나 갈비찜처럼 기름진 음식을 먹고 가장 마지막에야 밥이나 국수 같은 탄수화물에 손을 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분들이 바로 건강의 비밀을 알고 실천하는 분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취향이 아닙니다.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 의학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오른 영양소 섭취 순서라는 최신 건강 트렌드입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우리 몸의 혈당 조절, 포만감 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체중 관리에 훨씬 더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개념이죠. 그리고 수많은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된 황금 순서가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과 섬유질을 가장 먼저, 그 다음 지방, 그리고 맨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개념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저명한 국제학술지 영양의 최전선에 발표된 한 리뷰 논문을 통해 본격적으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연구팀은 이 논문에서 사람마다 유전적 특성과 생활 습관이 다르듯 식사 방식도 개인에 맞춰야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양소 섭취 순서를 정밀 영양학의 가장 핵심적인 전략으로 소개했죠. 핵심은 이렇습니다. 단백질과 채소 같은 섬유질을 먼저 먹으면 우리 몸에서는 지엘피 일이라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천연 식욕 억제제라고 불리는데요. 뇌에 신호를 보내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위장의 음식물 배출 속도를 늦춰줍니다.
마치 댐의 수문을 조절하듯 음식물이 천천히 소화되게 만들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죠. 이후 미국 에이비씨 방송에서 이 내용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전 세계적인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뉴욕 웨일코넬 의과대학의 알파나 슈클라 박사팀의 놀라운 연구 결과가 소개되었습니다. 당뇨병에 걸리기 직전 단계에 있는 성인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식사 순서만 조절하게 했을 뿐인데 식후 혈당 상승률이 평균 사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특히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식사의 맨 마지막에 먹었을 때 혈당이 요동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으며 포만감 또한 훨씬 오래 지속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이 년 동안 식사 때마다 채소를 먼저 먹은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혈당 조절의 핵심 지표인 당화혈색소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즉, 이 식사 순서가 단순히 한 끼의 혈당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혈당 관리와 체중 감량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여러분, 이 방법이 당뇨병 환자에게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건강한 일반인에게는 더욱 유익한 최고의 건강 비법입니다. 식사 초반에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앞서 말씀드린 포만감, 호르몬이 분비되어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하고 전체 식사량을 줄여줍니다. 음식이 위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니 소화도 천천히 되고 헛헛한 가짜 배고픔도 사라지게 되죠. 이 원리는 최근 비만 치료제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오젬픽이나 위고비 같은 약물의 원리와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비싼 돈을 주고 주사를 맞지 않아도 음식 먹는 순서만 바꾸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같은 효과를 내는 호르몬이 뿜어져 나온다니 이보다 더 안전하고 확실한 건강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식사 순서가 중요하다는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번지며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식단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한식 상차림을 떠올려 보세요. 밥부터 한술 뜨는 대신 나물이나 샐러드, 채소 반찬을 먼저 충분히 드세요. 그 다음 생선구이나 두부조림, 계란찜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시는 겁니다. 그 후에 갈비찜이나 삼겹살구이 같은 지방이 포함된 음식을 즐기시고 맨 마지막에 이제 밥을 좀 먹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밥을 드시면 됩니다.
아마 평소보다 밥을 반 공기만 먹어도 충분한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샌드위치나 비빔밥처럼 모든 재료가 섞여 있는 음식은 어떻게 하냐고요? 방법은 있습니다. 샌드위치는 빵을 열어서 안에 있는 채소나 햄, 닭가슴살을 먼저 꺼내 드시고 빵은 나중에 드시는 겁니다. 혹은 식사 전에 오이나 당근 같은 생채소를 먼저 드시거나 작은 샐러드를 곁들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식사 전에 샐러드를 먼저 먹으면 전체 식사 칼로리를 평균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덜 섭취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빔밥을 드실 때도 밥보다 위에 올라간 나물과 고기, 고명을 먼저 절반 정도 드신 후에 밥과 함께 비벼 드시는 순서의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물론 이 모든 것을 매 끼니 완벽하게 지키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연구를 진행한 슈클라 박사도 모든 식사에서 섭취 순서를 지키기 어렵기 때문에 기회가 닿는 대로 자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는 강박감보다는 할 수 있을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순서를 바꿔보는 유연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단 한 번의 실천만으로도 우리 몸은 즉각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황금 식사 순서는 바로 채소와 단백질 먼저, 그 다음 지방, 마지막에 탄수화물입니다. 이 순서만 기억하시면 혈당이 춤추는 것을 막고 뱃살은 자연스럽게 빠지며 온갖 질병으로부터 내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밥상 위에서 숟가락이 어디로 먼저 향해야 하는지 확실히 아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한 그날까지 행복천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